안녕하세요, 하마입니다. 오늘은 제가 뭐 무슨 메이크업을 할 거냐면 댓글 중에 그게 하나 있었어요. 그 기가 세 보이는 메이크업 한번 해달라고 해주신 분이 있는데 그 댓글을 못 찾겠더라고요, 제가. 아무튼 제 머릿속에 남아있기 때문에 그 댓글처럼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 내 메이크업 컨셉은 남자친구랑 헤어지러 갈 때 메이크업을 제목으로 하겠습니다. 남자친구랑 헤어지러 갈 때 여러분 어때야 될까요? 예뻐야 됩니다. 무조건 예뻐야 돼. 특히 그날은 세상에서 제일 예뻐야 돼. 헤어지러 가는 날은 무조건 예뻐야 돼요. 물론 항상 예뻐야 하지만 그날은 특히 누가 차든지 네가 날 차? 이렇게 예쁜데? 어? 그거지. 헤어지자고? 와, 지금 엄청 예쁜데? 그냥 이런 느낌이랑 내가 차는 거면 그냥 예뻐야 돼. 그래도 예뻐야 돼. 아무튼 헛소리 그만하고 시작하도록 할게요. 오늘 머리 컨셉은 약간 부스스, 대충. 약간 머리 안 만지고 집에서 있다가 슥슥 올림머리 하고 나온 느낌으로다가 해줬고, 해줬고요. 기는 세 보이지만 예쁘게. 어려운 주제군요. 오늘도 에스티로더 걸로 피부 깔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약간 촉촉 메이크업 하고 싶기 때문에 이렇게 발라주고 왔고요. 일단 오늘은 눈썹을 좀 더 진하게 그려주도록 할게요. 눈, 아, 눈썹 그려주기 전에 블러셔부터 해줄까? 오늘 약간 냉미녀처럼 해볼 거기 때문에 딘토 블러 피니쉬 올댓 모먼트 블러셔 블러시드 니체 색상으로 광대를 감싸게 발라줍니다. 광대를 감싸게. 오늘은 달달한 대추차 이 색상으로 가운데에만 발라줍니다. 이렇게 발라주고 눈썹을 바로 그려줄게요. 눈썹은 살짝 보이나? 이렇게 이렇게. 이게 뭐라 그랬지? 다 까먹었어. 아, 아치형? 아닌데 이거 표준형인데. 아무튼 그렇습니다. 이렇게 그려주고 올게요. 눈썹 없이 몇 개월을 살다가 지금 눈썹을 막 그리, 그리면서 요즘 메이크업 영상을 찍으니까 아주 어색합니다. 웨이크메이크 걸로 해주겠습니다. 차곡차곡 쌓아갈게요. 먼저 콧대부터 세워주고요. 코끝에도 발라줍니다. 그다음에 여기 가운데 한번 끊어주고 코 벽이랑 전체적으로 한번 톤 맞춰주기. 반대쪽도 똑같이 해주고 오겠습니다. 이렇게 해주고 왔고 베이스 깔아, 블러셔 베이스 깔아준 색상이랑 데이지크 섀도우 쿨 블렌딩의 네 번째 색상 이거 두 개 섞어서 눈두덩이 베이스를 깔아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다음에 여기 밑에 있는 몇 번째냐? 일곱 번째 색상으로 음영을 줍니다. 언더 점막은 다 채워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애교살까지. 반대쪽도 똑같이 해주고 오겠습니다. 이렇게 해줬고 더, 더 음영이랑 디테일을 잡아주기 전에 아이라인부터 그려줄 거예요. 아이라인은 어떻게 그려줄 거냐? 위로.
이렇게 그려주고 왔고 이쪽은 뒤쪽이 쌍꺼풀 살짝 아이라인 먹어서 양쪽 느낌이 조금 다르지만 뭐 괜찮습니다. 음영을 좀 디테일하게 넣어줄 건데 요거로 점막 쪽을 일단 채워줍니다. 그런 다음에 앞머리도 살짝 블렌딩을 해줘요. 앞머리 블렌딩하면서 콧대까지 살짝 지나가줍니다. 반대쪽도 똑같이. 그런 다음에 같은 색상으로 언더를 해주는데 뒤는 살짝 열리게 이렇게 해줍니다. 그리고 여분으로 애교살까지 짠! 해주고요. 그리고 실크 모시기 이 색상으로 눈 앞머리랑 오랜만에 나온 홀리카홀리카 마이페이브 피스 아이섀도우 러비 색상으로 애교살 그냥 간단하게만 지나가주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마스카라 해줄 건데 한 번 말리고 칠하고 한 번 말리고 칠하고 한 번 말리고 칠하고 이렇게 해서 총 세 번 해주고 오겠습니다. 그냥 마스카라 한 다음에 마스카라, 제가 마스카라 하는 방법 뭐 별거 없고요. 일단 전체적으로 이걸 좀 먹여줘. 그런 다음에 결대로 쓸어줍니다. 앞으로, 앞으로. 그리고 말려줘야 돼. 이 상태에서 계속 해봤자 안 되거든요? 그거 할 동안 하고 있어, 다른 거. 이렇게 하고 똑같이 결 방향대로 해주는데 이번에는 이렇게 흔들지 않습니다. 그냥 결 방향대로만. 불고데기를 해줄 건데요.
이렇게 해주고 머리 한 번 더 만져주고 올까요? 어떻게 했냐면 그냥 이렇게 잡고 살짝 이렇게 꼬집꼬집 해줬어. 물결. 이렇게 해주고요. 이거 릴리바이레드 밀키 립 크레용 베리레옹 색상으로 립 라인을 그려줍니다. 그리고 라카 이거 카페인 로즈 색상인데 근데 나 지금 너무 동그래서 안 그거 해 보이죠? 아무튼 동그란 거 촬영하기 전에 하이라이터부터 일단 해줍니다. 하이라이터 아까 눈 앞머리 넣어줬던 색상으로 해주고 머리를 풀어주도록 할게요. 머리 풀어주고 왔어요. 어떤가요? 이거 조금 기가 좀 세 보이나? 기 안 세 보이는데? 요거 뭐냐? 아트클래스 건데 터프 브라운 오 호래요, 오 호. 여기 눈, 아, 눈머리 아래에다가 좀 더 진하게 주겠습니다.
여기가 너무 밝아서 내가 안 세 보이나? 그건 아닌 것 같아요. <laughs> 그냥 안 세 보이는데. 정색하고 있어야 되나? 다 끝났어? 나 간다 이제. 라고 하면 다시 만날 것 같죠? 왠지 이렇게 하고 <laughs> 이렇게 싸우고 헤어지면은 다시 만날 것 같아. 진짜 헤어지려면 그래, 잘 지내고 조심히 들어가. 나 먼저 갈게. 이렇게 해야 뭔가 진짜 헤어질 것 같은 느낌. 뭔 말인지 알죠? 아니야? 나만 그래? 연기를 또 해야지. 맞지? 하, 그래서 또 뭐가 문제인데. 너 왜 이렇게 피곤하게 해, 나를? 응? 그냥 대충 넘어가면 안 돼? 좋은 게 좋은 거라고. 그냥 대충 하자. 그만하자. 그만하자. 헤어지자, 이제. 진심이야. 어때요? 좀 짜증나는 애인 같았나요? 표정. 내 전남친들이 이거 보면은 조금 피티에스디 오겠다. <laughs> 그때 감정을 살려서 조금 연기를 해볼까요? 애들이 조금 이러고 핸드폰 보고 있어요. 표정 관리가 안 되는데 어떡해.
아, 집에 갈래 나. 응? 집에 갈래. 너랑 더 있고 싶지 않아. 미안 얘들아. 그치만 너네가 한 행동을 돌아봐. 알겠지? 혹시라도, 물론 없겠지만 전남친들 중에 내 유튜브 보는 애 한 명도 없겠지만 혹시라도 이 영상이 너에게 닿게 된다면, 아니야, 난 니네가 잘 살았으면 좋겠어. 잘 살아. 꼭 주먹 아니고 화이팅이야. <laughs> 화이팅. 다들 열심히 살고 각자 자리에서 빛나자. 그렇다고 해서 몇 명 만나보지도 못했지만 아무튼 그 몇 안 되는 친구들, 친구들아 화이팅. 정신 차리고 열심히 살길 바랄게. 나도 열심히 살고 있어. 아무튼 그래요. 좀 세 보이나요? 단추 하나 더 풀까? 풀어! 죄송해요. 아무튼 오늘 메이크업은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할 수 있는 최대한 사나운 메이크업을 해봤는데 여러분 좀 무서우셨을까요? 뭐래? 무서우셨을까요? 무서우셨으면 성공입니다. 아무튼 여기까지 오늘도 여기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는 어떤 컨셉이면 좋을지 댓글 달아주시고 다른 영상 또 보고 싶은 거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시면 최대한 반영해서 영상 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다음에 또 봐요. 안녕.